지훈은 처음 에스에스엘 유통사업부를 단기간에 회생시켜 달라는 제안을 받았을 때 흔히 일회되는 내용으로 생각했었다. 그러나 다른 산업군도 그렇지만 유통물류 분야란 게 아무래도 지금까지 운영해온 대로의 관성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게 많고 어지간해서는 잘 바뀌지 않는 조직인 것도 사실이라 고민이 많았었다. 소위 말해 묘수가 잘 먹히지 않는 산업군인 것이다. 발령받기 전에 사전조사도 그렇고 회사로 와서 대여해 비인 자료들도 종합해서 살펴보니 생각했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발견했다. 종합해보면 에스에스엘 유통은 관련 산업군 내에서 사에서 오위권을 유지하는 적당한 회사라고 할 수 있었다. 즉 크게 이익을 내거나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크지는 않지만 그냥 저냥 운영할 수 있는 정도라고 할까? 슈퍼마켓군의 물류부문도 편의점 계열의 씨비에스 사업부문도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나 약간의 손해를 내는 수준이었다. 성장률 또한 최근 몇 년간 연 일에서 이 퍼센트 증가하는 단계라서 사실 양에 차지 않았다. 그러나 업계 특성상 현금이 계속 순환하니 자금을 운용하거나 그룹 차원에서 여러가지 경영적 결정을 하기에 도움이 되었다. 게다가 부가적으로 보면 전자나 소재, 기계 기타 에스에스엘 그룹 다른 계열사에서 구조조정에 저항하거나 퇴사시키고 싶은 인력이 있을 때 유용했다. 즉 정리 대상 인원을 유통적으로 발령을 내는 정도로의 활용도 많이 하고 있어 그룹 본사의 입장에서 보면 존재 자체가 무기가 될 수도 있는 회사인 것이다. 무슨 속셈이지? 본인이 와도 될까 말까 하는 것을 몇 달 만에 turnaround 시키라고. 아, 그게 되겠느냐 말이야. 그렇다고 또 일부러 저러는 것 같지는 않고 이거 참 별일이네. 흠. 그럼 양쪽을 다 커버하면서 갈 수밖에 없겠는걸? 이거 몸값을 너무 싸게 말한 것 같은데. 생각을 굳힌 지훈은 주말간 해리에게 대표이사 명의로 업무 지시를 내려 각 부서를 통해 관련 자료를 계속 받아오게 했다. 어린 대표의 난데없는 주말 근무 명령에 직원들은 짜증이 났으나 지훈이 대표이사 명의로 사내 인트라넷을 통해 정식 업무 명령서를 보낸 터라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동안 해리를 대표이사로 인정하지 않는 직원들을 갑자기 움직이려면 명확한 근거로 책임 소재를 할 필요가 있었다. 지훈은 그렇게 취합된 내용을 정리하여 그녀에게 숙지시키는 업무를 반복했다. 자, 지금부터 그대가 잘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 알고 있지? 네. 그 정도면 귀에 딱지 않겠어요. 저도 경영학 전공이라고요. 지훈이 너털웃음을 지으면서 말한다. 이제 학부 이 학년인가 삼 학년인가 라면서 그것도 공부했다고 큰소리 치는 거야? 하하. 근데 왜 이렇게 아는 게 없어? 아 좀. 그냥 들으면 대강 안다니까요. 아, 참 계속 그렇게 핀잔 줄 거예요. 아주 꼭 전문가라니까. 해리가 안 그래도 큰 눈을 더 크게 뜨며 화났다는 듯이 말한다.
지훈은 그 모습이 그리 밉지 않다는 듯이 이것저것 말해준다. 자신이 보기에 해리는 지금 고립무원의 처지였다. 그룹 내에서 삼촌인 이강현 부회장의 권한은 그야말로 막강하며 에스에스엘전자를 비롯 각종 계열사를 이미 순환출자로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었다. 해리가 부친에게 받은 지분이 이것저것 합쳐 오 퍼센트 정도 있었지만 사실 표 대결로 가기 전에 이런저런 몇 번 위협만 줘도 알아서 포기할 수 있는 상황인 것이다. 그룹 전임 회장의 무남동녀가 그룹 내에 가장 찬밥이랄 수 있는 유통에 온 것도 그 한 증거라 할 수 있다. 매출도 안 나오고 실적을 내기도 어려우면서 환경 자체가 터프하고 거친 이쪽에 발령을 내면 알아서 떨어져 나간다고 생각한 것일까? 하기야 그때 되어서 적당한 값에 주식값 챙겨주면 건물이나 몇 개 사서 편안히 살 수 있을 테니 그것도 나쁘지는 않을 터였다. 자, 이혜리 대표님. 우리 대표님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게 뭐지? 네? 하고 싶은 거라니요? 앞으로 여러 가지로 싸워야 할 수도 있고 이런저런 험한 상황을 겪어야 할 수도 있는 건 잘 알 거야. 물론 생각했던 거하고 실제는 전혀 다르지만. 말했잖아요. 삼촌이 정당하게 받아간 게 아니라고요. 되찾아야 한다니깐요. 지훈이 커피잔으로 목을 축이며 말을 이어간다. 그런 철없는 소리 하지 말고 현실을 냉정히 보라고. 일전에 얘기한 대로 그대는 현재 이강현 부회장에게 실력, 배경, 네트워크 경험, 거기에 지식과 배짱까지 하나도 이기는 게 없어. 절대적 비교 열위라고 할 수 있지. 상대도 안 돼. 그리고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일개 컨설턴트가 어떻게 재벌가의 오너를 상대로 싸워 이기겠어. 그걸 해주려고 고용된 거 아닌가요? 자기 일은 제대로 한다면서요. 자기가 했던 말은 지켜야죠. 하하, 진짜 얘기가 안 통하는구나. 그대가 말했듯이 뭐 당신들 가진 재산에 비하면 잔돈 수준이긴 하지만 내 급여도 센 편이긴 하지. 반년만 해도 십억 돈은 나오니깐 말이야. 그런데 내가 당신을 위해 일한다고? 정말 그렇게 생각해? 지금 내 수수료가 어디서 지급되는지 알면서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이에요? 우리 회사에서 결제되잖아요. 에스에스엘 유통에서 고용하고 내가 법인 대표니까 내가 고용주죠. 당연한 거 아닌가요? 지훈은 측은한 듯 해리를 보면서 고개를 저으며 말을 잇는다. 명목상의 지급 주체는 에스에스엘 유통이지만 이 정도 고임금의 채용건이면 여기 임원진보다 급여가 훨씬 세거든. 그러면 어떻게 될까? 재무 파트에서 거절하거나 아니면 위에다 보고하겠지. 책임지기 싫으니까. 이미 위에서는 다 알고 있다는 거야. 즉, 난 이강현 부회장이 컨펌해서 고용되었다고 할 수 있는 거지. 내 고용주는 그 사람이라고. 그건, 그건 말도 안 돼요.
뭐가 말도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그런 정식 루트가 아니라도 당신 옆에 그 홍모시기 부장인가 하는 섹시한 누님을 통해서 벌써 다 알고 있을 텐데. 아니, 사실 그보다도 내가 신경 쓰는 건 아니 아니다. 그 얘긴 다음에 확실해지면 다시 하자고. 뭐예요, 말을 하다 말고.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위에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위의 상황을 보면 우리 해리 대표님을 도와준다고까지는 애매하고 방해는 하지 않는 것 같다는 거야. 사실 이게 궁금한데 뭐 지금 급한 문제는 아니니 일단 넘어가고 어쨌든 여기서 그대가 뭔가 한 방을 보여줘야 되는 타이밍은 맞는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내 말 잘 듣고 행동해야 됩니다. 해리는 여러 가지로 머리가 복잡하고 정신이 없었지만 지훈이 하는 이야기에 빠져들어 연신 머리를 끄덕이는 자신을 발견했다. 자, 김 이사님, 이야기해 보시자고요. 먼저 이사님의 이런저런 딴 주머니 얘기는 일단 논외로 하겠습니다. 김 이사는 이 녀석이 지금 나를 놀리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까짓 거 그 정도 비자금 만들어 쓴 거야 문제는 있겠지만 어차피 증거도 없고 사실 법으로 봐도 공방이 오래가는 내용이었기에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본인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유일한 걱정거리는 자신에게 받아먹은 다른 임원들의 증언이지만 본인들이 다칠 각오를 하면서까지 자신을 공격할 것 같지는 않았다. 다들 능구렁이들이니깐 계속 떠들어봐. 어차피 이제부턴 시간도 많을 것 같으니까. 하아, 언짢으셨군요. 자, 선배이자 고수분이시고 이 회사의 원로시니까 말 돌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 정도의 비위 사실을 법적으로 문제 삼으면 과정도 어려우면서 귀찮고 무엇보다 이사님께 치명타를 줄 수도 없는 내용입니다. 기껏해야 뭐 퇴사 정도일 테고 이사님이라고 그냥 물러나시겠습니까? 경쟁업체로 가실 수도 있고 그렇다면 그곳에서 몇 년간 소모품 대접을 받겠지만 이직 자체는 되겠지요. 임원 수명이 늘어나는 것 정도는 가능한. 어쨌든 단기적으로 에스에스엘 유통의 핵심 거래처, 원가 판매가 정보, 신사업 동향도 누출될 거고 무엇보다 여기 우수 인재들도 많이 빼앗길이란 것은 자명합니다. 아, 물론 이사님은 애사심이 뛰어나시니 안 그러실 수 있지만 저라면 그렇다는 얘깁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자는 건가? 기껏 그런 얘기하려고 나를 이렇게 물을 먹였다는 건가? 김 이사는 눈앞에 이 녀석이 꼴도 보기 싫었지만 뭔가 그냥은 박차고 나가기 힘든 묘한 분위기가 있어 일단 드러나 보자고 마음먹었다. 무슨 말씀을요? 그리고 엄밀히 말씀드려서 횡령의 비위 자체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은 이사님께서 잘못하신 부분이 맞습니다. 다만, 다만 뭐란 말인가? 여러 내용을 종합해보니 이사님이 그렇게 조성한 비자금으로 협력업체와 제조업체들에게 잘 사용하셨더군요.
현재 업계 일 위가 케이유 인터내셔널이죠. 점포수나 매출액이 우리의 이 점 오 배 정도 되고 당연히 우리가 이래저래 불리한 상황인데 전 제품은 아니지만 핵심 제품이나 특판 제품이 거의 비슷한 원가로 들어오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아마도 이사님이 정식 루트 외적으로 여러가지 액션 플랜을 한 결과일 테죠. 김 이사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사실 박리다매의 유통업 특성상 주문량 자체가 다른 일, 이 위 업체들과는 경쟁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다. 매출액도 밀리는데 같은 금액을 팔아도 들어오는 원가가 상대적으로 비싸 상대방이 어떤 특별한 프로모션을 하지 않아도 점점 말라 죽는 것이 하위권 업체의 숙명이었다. 더 싸게는 못 들여오더라도 적어도 비슷한 수준으로는 받아와야 하기에 제조업체에서 새벽에 부르거나 지방에서 호출해도 마다하지 않고 가서 술값 계산해주고 때로는 걸쩍지근 곳에서의 접대도 마다하지 않았던 것이다. 치사하고 더럽기 그지없었지만 그렇게 여기저기 기름칠한 덕에 원매가를 비슷하게나마 맞추고 있었고 사실 이건 그만의 자랑이었었다. 비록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들이었지만 말이다. 그걸 지금 자신의 마지막 상황에 자신을 협박하는 놈에게서 듣고 있자니 아이러니와 회한이 몰려온다. 그래, 접대 좀 했다. 그게 그렇게 잘못했다는 건가? 오히려 상 줘야 하는 거 아닌가? 다른 임원들 접대 받으러 갈 때 나는 하러 갔는데 그게 뭐 잘못된 거란 말인가? 어차피 막판이다. 김 이사는 시원스레 한바탕 하고 쿨하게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상이라. 그렇지요. 뭐 어쨌든 간에 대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김 이사님, 이사 타이틀은 내놓으셔야겠습니다. 역시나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김 이사는 자리를 일어서며 말했다. 난 또 뭐 대단한 거 말한다고. 잘 알겠네. 어차피 떠나기로 한 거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치사하게 사람 빼가고 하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돌아나가는 그에게 지훈이 말했다. 당연히 기획이사 자리는 놓으셔야지요. 사장으로 영전하시려면 말입니다. 지훈의 말이 떨어지자 김 이사는 물론 그 자리에 같이 있던 현아까지 놀라 말했다. 뭐라고요? 물론 김 이사가 놀란 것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말이다. 자네? 뭐 뭐라고? 들으신 그대로입니다. 김한수 이사님. 에스에스엘 유통사업부의 사장 대표이사가 되시라는 겁니다. 혜리는 숨이 막혀옴을 느꼈다. 어릴 때부터 혜리는 이 사람이 부담스러웠다. 이강현 부회장. 아빠의 동생. 항상 매서운 눈빛과 사람을 주눅 들게 만드는 태도. 자신감 넘치는 모습 그리고 그 사람을 대하는 주위 직원들의 자세. 여러모로 부드러웠던 아빠와는 그 성격이 전혀 다른 그 사람이 무서웠다. 그러면서도 항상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살피고 집을 오고 가면서 아빠와 이야기할 때는 삼촌이 신경 쓰이는 것도 사실이었다. 무서우면서도 궁금하고 관심이 가는 그런 느낌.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나를 부탁한다고. 강현이 내가 있어 걱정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결국 상의 끝나고 얼마 안 있어 혜리는 에스에스엘그룹의 골칫거리인 유통사업부로 발령나고 만다. 아빠가 가시자마자 나를 이렇게 밀어낸다고 얼마나 원망을 했던가. 그런데 이렇게 아쉬운 소리를 하려고 오니 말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 내가 원하는 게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니? 네, 그래요. 계획대로는 모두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두 가지 중에 하나는 가능할 듯도 해요. 혜리가 입술을 살짝 깨물며 대답했다. 그나저나 제법이구나. 이거 얼마 전에 들어갔다던 그 친구가 만든 플랜인가? 강지훈인가 하는 페이를 세게 부르길래 뭐 믿는 구석이 있나 했더니 일단 스타트가 괜찮구만. 그런데 혜리야. 그 친구 말이야. 일단 혜리 너를 서포트하는 거는 알겠는데 잘 살펴봐야 한다. 뭘 했는지 조사가 안 되는 내용이 많아. 타 국정부에서 막는 게 아니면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지금까지 다른 기업들 컨설팅하면서 평판이 좋은 부분이 있어. 일단 진행은 하지만 여하튼 수상한 구석이 많으니까 조심하도록 하고. 아무렴 삼촌보다 더 하려고요. 혜리는 목까지 차오르는 말을 삼키며 감사를 표하고 일어났다. 그럼 허락하시는 것으로 알고 이대로 진행할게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일어나 볼게요. 왜 좀 더 있다 가지 그러니? 내가 많이 불편한가 보구나. 네 거 다 가져갔다고 형님 거 다 훔쳐갔다고 말이야. 흐흐. 혜리는 갑자기 눈물이 나는 것을 느꼈다. 혹시나 이럴까봐 들어오기 전에 마음 단단히 먹고 왔는데 결국 여기서 이 모양새를 보이는 자신이 너무나도 싫었다. 아니, 왜 당신은 애를 울리고 그래요? 간식거리를 들고 들어오는 숙모가 이 상황을 보며 안타까운 듯 말했다. 정혜리. 이강현의 처로 이강현과는 정략에 가까운 결혼을 했지만 그런대로 괜찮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평이 대내외에 지배적이다. 대외적으로도 부드럽고 자상한 태도를 보여 평판이 좋은 편이다. 그러나 혜리는 삼촌인 이강현보다도 이숙모가 더욱 싫었다. 항상 챙겨주는 척하면서도 뭔가 뱀 같은 것이 살을 휘감고 드는 본능적인 거부감이 있었다. 주식 상속에 관해서도 자신의 남편에게 그런 건 얼른 좋은 값으로 인수해주고 혜리를 마음 편하게 해주라고 하지를 않나. 좋은 혼처를 정해놓았으니 숙모 말만 잘 따르면 된다거나 하는 소리로 혜리를 분노케 한 장본인이었다. 원래 에스에스엘 유통도 에스에스엘 상선과 함께 자기 아들인 이도영에게 물려줄 것을 혜리가 취임하게 되자 예의상 웃는 얼굴로 혜리 너는 힘드니 편하게 쉬고 있으라고 온갖 중상모략을 다 떨었던 인물이었다. 오늘도 뻔하지. 자기 몰래 삼촌 조카가 만나니 지의 입에 들어갈 거 뺏어가나 싶어 감시하러 들어온 것을 누가 모를 줄 알고. 흥, 저 가식적인 얼굴 정말 후.
저 여자를 보자 해리는 눈물이 멈췄다. 저 사람에게만은 이런 모습을 절대로 보여주지 말아야 한다는 의지가 솟구쳐 올랐다. 반드시 능력을 보여주고 아빠가 물려주신 이 회사를 다시 되찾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회사로 만들겠다는 각오를 다시 다져본다. 네, 숙모 안녕하세요. 그런데 제가 다음 일정을 미리 잡아놔서 다음에 다시 뵈야 될 것 같네요. 편히 쉬시고요. 삼촌 저 가보겠습니다. 강현은 얘의 그 속을 알 수 없는 눈빛으로 해리를 배웅했다. 해리와 자신의 처를 번갈아 보는 그의 눈빛이 여러 감정으로 가득 차 보인다. 내가 사장이라니 자네 그, 그게 무슨 말인가? 놀라는 김 이사를 획기 보고 지훈은 각종 서류 뭉치를 풀어놓기 시작한다. 역시 디지털보다는 아날로그죠. 일은 역시 종이로 해야 맛이 난단 말이야. 허멈. 자, 대표님과 현아 씨도 앉아보시죠. 지금부터 그룹 부회장님께도 승인받은 에스에스엘 유통 혁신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훈이 간략히 정리한 한 장짜리 페이퍼를 돌리며 말을 이었다. 현재 에스에스엘 유통은 자체적으로는 자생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은 후퇴 연속이고 그룹에 백업이 없으면 진작에 무너졌을 수 있는 상황이지요. 유통업계 치고는 인적 구성이 좋다는 평이 있지만 그룹 내에서 낙하산이나 퇴직 처리반의 일도 도맡아 하고 있어서 사실상 자체적으로 회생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건가? 정리된 표를 바라보며 김 이사가 반문한다. 이사님께서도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사실 에스에스엘 그룹으로서는 유통사업 부문을 정리하고 싶어 합니다. 이 내용이 정말인가? 라고 물으시면 여기 계신 우리 해리 대표님께서 대표이사로 취임한 자체가 그걸 증명하지 않겠습니까? 슬픈 현실이지요. 김 이사의 무언의 긍정, 해리의 화난 듯한 당혹스러운 얼굴이 교차한다. 그래서 현재 가능한 방법은 매각입니다. 뭐라고? 해리를 제외한 두 사람이 또다시 놀라 소리쳤다. 하하, 이거 두 분 화음 연습하시나요? 아주 합이 척척 맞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 빨리 말씀드리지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재 에스에스엠 연 매출이 약간의 변동은 있지만 천오백억 원 내외입니다. 아시다시피 편의점 사업부에 비해 매출은 점포당 이 점 오 배 정도 나오는데 평균 네 배 이상 공간에서 인원은 오에서 육 배를 잡아먹기에 사실상 유통사업부의 부실 덩어리죠. 예전에는 좋았던 때도 있었는데 이제는 뭐 미래가 안 보입니다. 바로 정리하고 예전부터 매매 의사를 밝힌 글로벌 체인에 매각합니다. 정확한 것은 회계펌을 통해 다시 산출하겠지만 대략 한 개당 평균 칠억을 투자했으나 지금 시점으로 프리미엄은커녕 적자 매각입니다. 개당 오억의 매각 의사 밝혔고 조금 전 대표님께서 엠오유 협정하셨습니다. 그 체인은 에스에스엘 그룹과도 관계가 많으니까 이걸 뒤집기는 어려울 겁니다. 세부 산정하고 바로 정식 매각 계약 들어갑니다. 김 이사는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는 생각에 어리둥절했으나 역시 이 바닥 전문가인지라 바로 계산에 들어갔다. 솔직히 지금 나오는 얘기는 사이즈가 다름을 느끼고 있었다.
이미 자신의 거취 정도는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을 본능적으로 인지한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은? 자관건은 여기서부터인데요. 현재 일본 이 위 유통체인 뮤온이 우리와 비슷한 사이즈의 편의점 브랜드 엠에스리테일을 인수하려다 실패했습니다. 이 사실은 며칠 뒤 공개될 예정인데 이미 증권가에는 소식이 모두 퍼졌고요. 당분간 여러 방면으로 시끄러우리라 예상합니다. 일단 매도자의 희망 가격이 비쌌던 것이 첫 번째 이유로 사천억 원을 불렀다는군요. 협상 중 네고할 것을 감안했겠지만 아무리 봐도 개당 일억이면 충분한데 말이죠. 세긴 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점포수 이천팔백 개로는 바잉 파워가 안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결국은 비싸다는 말인데 현재 편의점 업계 일 위가 칠천여 개 점포수니까 이렇게 들어가 봐야 죽도 밥도 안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조용히 듣고 있던 현아가 지훈의 설명 도중 끼어들었다. 그래서 그게 우리 회사랑 무슨 상관이란 거죠? 여기서 우리는 양수겸장의 수를 기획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 엠에스리테일을 우리가 인수합니다. 우리의 매수 희망가는 삼천억 원, 계약금은 에스에스엠 매각대금으로, 인수자금은 신규 채권 발행과 자산 유동화 증권 발행을 동시에 추진합니다. 너무 위험해요. 그러다 회사가 통째로 넘어갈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무리하게 추진하는 거죠? 현아가 평소와는 다르게 격하게 반대한다. 사실 김 이사도 마찬가지였지만 현재 자신이 처지가 애매해서 큰 소리를 못 내고 있는 게 아쉬운 상황이었다. 이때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듯한 현아의 멘트에 내심 시원함을 느꼈다. 자, 본 게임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일단 매매 즉 엠앤에이는 실제 진행합니다. 현재 엠에스리테일을 보면 본사가 임대차를 보유하고 있는 임차 형태의 점포가 많습니다. 이 점포 보증금을 증권화하여 피인수되는 엠에스가 보유하고 있는 임대차 보증금을 토대로 엘비오를 진행합니다. 여기에는 물론 배임의 위험이 있습니다. 매우 신중을 기하여야겠지요. 그리고 그 회사는 감추고 있지만 대표가 나이 칠십 대인데 치매에 걸렸다는 정보가 사실인 듯합니다. 아들은 십여 년 전 교통사고로 사망, 그 손자는 이제 겨우 열아홉 살입니다. 집안 상황이 짐작이 되겠죠? 그런데 생각대로 잘 될까? 경쟁사에서도 가만히 안 있을 거고 그 회사에서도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다 부딪힐 텐데. 김 이사의 말에 지훈이 싱긋 웃으며 대답한다. 자, 이게 좀 힘들었습니다. 그 손자의 법정 대리인이 케이제이 법무법인인데 대표가 치매에 걸려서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도 법무법인 통해서 손자에게 다 물려줬더군요. 역시 피가 무섭습니다. 그 손자에게 합병되는 회사 이름을 엠에스리테일로 하는 것을 전제로 전체 점포 이천팔백여 개 삼천억 원 통 매각에 합의했습니다. 즉 매수 주체는 우리지만 신규 법인의 브랜드는 엠에스리테일이 되는 것이죠. 손자가 낭만이 있더군요. 할아버지의 유지를 지키는데 액면가 천억 원을 태웠습니다. 아마 진짜 원했던 금액은 삼천오백억 원 정도겠지만요.
흠, 뭐 말대로 된다면 괜찮겠지만 여러 가지로 불안한데. 김 이사가 다시 말끝을 흐리며 이야기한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엠에스리테일과의 계약은 특약사항이 발생하면 자동 해지가 되며 특약사항 이행 시 이 내용이 우선합니다. 그리고 이 특약사항은 에스에스엘 유통과 플러스 엠에스리테일 사이 총 육천여 편의점 점포를 일본계 뮤온과 사모펀드 로열 인터내셔널에 매각하는 조항을 담고 있습니다. 두 개의 회사 모두에게 비밀리에 제안하며 혹 두 곳에서 모두 매수 제안이 올 경우 보다 높은 가격을 제시하는 곳으로 결정합니다. 매각 가격은 희망이지만 점포당 매각액 일억의 프리미엄을 삼십 퍼센트 가산하여 약 팔천억 원. 단 이 경우에는 엠에스리테일에 오백억 원을 추가로 지급하고 대신 신규 법인의 브랜드는 엠에스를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에스에스엘그룹 차원에서 매각 후 이 년여간 현재 그룹에서 에스에스엘 유통에 지원해주던 물품 매수나 기타 서포트를 동일한 수준으로 하는 것으로 협의했습니다. 벌써 계약을 했다고요? 현아가 놀라서 물었다. 그럴 리가 있나요? 제가 여기 온 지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되었는데 말이죠. 물론 그 전에 한 달간 살펴보기는 했지만요. 사모펀드와의 계약은 부회장님 직속의 그룹 전략기획실의 구조본 소속 핵심 임원급이 진행합니다. 그룹 차원에서 진행되는 내용도 확인이 필요하기에 아무래도 계열사에서 진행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뮤온이나 사모펀드의 매각이 가능하면 해당 내용으로 진행한다. 팔천억 원은 다 안되더라도 칠천억이라도 받으면 성공입니다. 제가 계산한 바에 의하면 에스에스엘 유통의 점포당 매출은 엠에스보다 떨어집니다. 아무리 잘 쳐줘도 개당 칠, 팔천만 원 수준. 삼천이백 개라고 해도 이천육백억 원이 기본값입니다. 프리미엄을 쳐줘도 삼천억 원. 이걸 엠에스와 합쳐서 업계 일 위 수준으로 끌어올려 업계 탑 수준의 경영 프리미엄을 수령하는 것이 목표이고요. 즉 이게 베스트이긴 한데 물론 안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뮤온이나 사모펀드의 매각 불발 시 자체적으로 인수하여 말씀드린 대로 진행합니다. 이럴 경우 최대 약 일천억 원의 비용이 추가로 필요한데 이 부분은 유사시 그룹 차원에서 부회장님이 집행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사실 좀 찝찝하죠. 스스로의 힘으로 하는 게 좋으니까. 사실 뭐 첫 번째 방법도 백 퍼센트 여기 힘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뭐 그래도. 지훈의 계속되는 말에 두 사람은 말문이 막혔다.